안녕하세요. 강쌤 GRE Reading의 강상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RE Reading 기본 중급반의 수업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수업 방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GRE 지문을 읽을 것인가 하는 걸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GRE 문제를 풀 것인가 하는 걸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예습 복습 자료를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떻게 GRE 지문을 읽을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문을 읽는 방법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난해한 문장 이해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무생물 주어 구문인데, 무생물 주어 구문이란 무생물 주어 타동사 목적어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폭우가 우리 외출을 막았다, 이런 게 무생물 주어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저 난해한 문장을 이해해야 그 다음 이게 주제인지 아닌지 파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두괄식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주제가 맨 위 상위 개념으로 나타나게 되죠. 자, 주제 파악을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단락 전개 방향, 이걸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주제 다음에 그 주제를 뒷받침하는 보충 설명으로 중간 개념으로 방법이나 이유나 열거가 나오죠. 그 뒤에 이제 근거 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단락 전개 방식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설명 방식이냐, 대조 방식이냐, 논쟁 방식이냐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네 가지라고 따로따로 주어졌는데 이 네 가지는 사실은 그 같은 문장, 하나의 문장을 보고 이 네 가지를 한꺼번에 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 무생물 주어 구문이다. 이게 주제가 되느냐 아니냐. 그 다음에 이게 주제라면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올 것이냐 하는 걸 파악할 수 있고요. 또 이게 단락전개 방식이 설명인지 대조인지 논쟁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난해한 문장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부터 먼저 보자고요. 자, 행위자와 행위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자는 주어 자리에 놓고 행위는 동사 자리에 재배치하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예를 들면 폭우가 우리 외출을 막았다라고 할 때 행위자는 폭우가 아니죠. 예, 우리죠. 그 다음에 행위는 외출하지 못한 겁니다. 왜? 폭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실제 나타난 주어 타동사 목적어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때는 누가 뭘 했다, 뭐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재배치 해줘야 된다는 거죠. 좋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가 복잡한 문장, 이 난해한 문장을 예로 들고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주제 파악입니다. 주제가 되려면 새로운 정보라 해야 됩니다. 예, 뭔가 듣는 사람, 읽는 사람이 뭔가 알고 싶은 내용이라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스토리가 전개가 되지 않죠. 예, 그래서 새로운 정보가 돼야 되는데 그 새로운 정보를 나타내는 게 원인과 결과 또는 결과만 나타내는 문장, 이런 것들은 새로운 정보가 될 수 있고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피아노는 악기다. 그러면 새로운 정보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이미 알고 있잖아요. 피아노가 악기라는 건. 그렇지만 피아노는 인기 있는 악기다. 그러면 그 결과 주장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폭우가 우리 외출을 막았다는 것도 새로운 정보이죠. 네. 그때 폭우가 원인이 되고 그 다음에 외출을 막은 게 결과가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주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단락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예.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문장이 주제이면, 즉 폭우가 우리 외출을 막았다라고 하면 그 뒤에는 어떻게가 나올까요? 그 이유는 뭐냐가 나올까요?
어떻게?
예, 어떻게가 나오죠. 어떻게 폭우가 우리 외출을 막았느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피아노는 가장 인기 있는 악기다. 예, 결과 주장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그 뒤에는 이유가 나옵니까? 방법이 나옵니까?
이유요.
예. 그러니까 피아노가 왜 가장 인기 있는 악기냐라는 게 그 뒤에 나와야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제 파악이 되면 그 뒤에 뭐가 나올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단락 전개 방식 파악을 보자고요. 설명 방식은 자연, 사회현상, 사물, 사람을 설명합니다. 그 다음에 대조 방식은 두 가지 접근 방법, 그 다음에 두 가지 특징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논쟁 방식은 저자나 제3자가 기존 이론을 공격하는 걸 나타냅니다. 자, 예를 들면 피아노는 가장 인기 있는 악기다. 또 폭우가 우리 외출을 막았다. 이거는 설명, 대조, 논쟁 중에 어디에 들어갈까요?
설명,
예, 설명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폭우가 어떻게 우리 외출을 막았는가, 피아노가 왜 가장 인기 있는 악기인가라는 걸 설명하겠죠. 그 다음에 대조 방식은 대표적인 게 문학과 예술입니다. 입체파와 야수파의 차이. 그죠? 논쟁 방식은 논문의 방식입니다. 주로 싸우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천동설을 공격하는 게 지동설이라고요. 그런 게 논쟁 방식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난해한 문장을 이해하는 방법부터 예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저 문장에서 단어부터 체크하자고요. abandonment 의미가 뭐죠?
포기요.
예, 포기. 좋습니다. 푸에블로는 푸에블로 인디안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cliff는 절벽이고 dwelling은 거주하는 곳을 말하죠.
절벽,
그 다음에 archaeologist가 고고학자들이 되는 거죠.
고고학,
좋습니다. 자, 일단 해석을 해보자고요. The abandonment of more than 600 Pueblo cliff dwellings. 600개 이상의 푸에블로 절벽 거주지를 버린 것은 예, 언제? In Mesa Verde by AD 1300. 예, 1300년 무렵 메사버드에 있는 거주지를 버린 것은 still puzzles archaeologists. 예, 여전히 고고학자들을 당혹스럽게 한다. 예, 좋습니다.
자, 동사가 puzzle이죠.
네.
주어가 뭐죠?
Abandonment.
Abandonment죠. Abandonment는 포기라는 그런 추상명사라서 사람이 아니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려움이 있는데 이게 무생물 주어 구문이에요. 주어가 무생물이고 그 다음에 타동사 목적어가 나와 있죠. 자, 이런 구문이 많이 이제 쓰입니다. 특히 논문에서 많이 쓰이는데 그 이유는 그 주어가 사람이 아니고 추상명사이다 보니까 객관화시키는 객관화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압축돼 있어요, 굉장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선호가 되는데 압축된 만큼 우리는 읽으면서 어려움을 느끼는데 특히 동양 학생들은 이런 무생물 주어 구문을 이제 우리는 안 쓰거든요. 우리말에서는. 예, 우리는 그런 포기 때문에 고고학자들이 당혹스러워한다 이렇게 말하지 포기가 이렇게 한다는 건 이상한 거예요, 우리한테는. 예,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버렸는지를 풀어야 됩니다. 이게 하나의 절이 하나의 문장이 되고 말하는데 원래 두 개의 절이 한 문장이 돼야 자연스럽거든요. 예, 그래서 누가 버렸는지 불분명하고요. 고고학자들은 왜 당황하는지 이게 모호하게 돼 있습니다. 이걸 좀 풀어서 나타내야 되는 거라는 거죠. 자, 버린 건 고고학자들이 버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아, 네.
예, 1300년경에 버렸습니다. 누가 버린 거죠?
그 인디안 푸에블로.
그죠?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 푸에블로 인디안이 그 지역을 버리고 떠났단 말이에요.
예. 예.
그죠? 고고학자들은 왜 당황하는 거죠?
왜, 아니, 몰라요.
그 버린 이유를 알고 있습니까? 예, 그죠? 모르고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고고학자들은 당황한다. 왜 당황하는가에 대한 걸 설명해 주고요. 그 다음에 누가 버렸는지 이거를 절로 나타내 줘야 돼요. 그래서 두 개의 절이 한 문장을 이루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보자고요. 자, 우리가 이걸 이해할 때 버림이라는 그런 동사가 명사화 된 거거든요. 그래서 누가 버렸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푸에블로 인디안이 버린 거죠. 그 다음에 행위는 abandonment가 아니라 abandoned라야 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걸 두 개의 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archaeologists are still puzzled. 자, 고고학자들은 여전히 이제 혼동스러워 한다는 겁니다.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Why Pueblo Indian abandoned more than 600 Pueblo cliff dwellings? 왜 푸에블로 인디안이 600개 이상의 푸에블로 절벽 거주지를 버렸는지. In Mesa Verde by AD 1300. 예, 1300년경 메사버드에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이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이걸 이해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어요. 예, 주제가 뭐냐 또는 뭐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이냐 하는 거죠. 이게 그 지문을 읽을 때 우리가 이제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단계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해서 난해한 문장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걸 살펴봤습니다. 행위자는 주어 자리에 배치하고 행위는 동사 자리에 배치하면 저 난해한 문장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주제를 이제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주제가 되려면 원인과 결과가 나오든가 아니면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정보가 되는 거죠. 저 주어진 문장은 원인 결과가 나왔나요? 아니면 결과가 나왔나요?
원인 결과.
예, 원인 결과가 나온 거죠. 무생물 주어 구문은 원인 결과가 나오는 그런 구문이 돼요. 왜냐하면 저 주어 abandonment가 원인, 그 다음에 puzzle archaeologist가 결과가 되는 거죠. 저 포기라는 것이 결국 고고학자들을 당혹스럽게 만든다는 거니까 그래서 원인 결과가 나타난 그런 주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파악해야 될 게 단락 전개 방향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제 보충 설명으로 방법이 나오나 이유가 나오나 열거가 나오냐 하는 거거든요. 자, 원인 결과가 저 문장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뒤에는 어떻게라는 방법이 나옵니까? 그 이유, 예, 원인이 나옵니까?
어떻게라는 방법.
예, 어떻게라는 방법이 나와야죠.
네.
그래서 푸에블로 인디안들이 거주지를 버린 것이 어떻게 고고학자를 당혹스럽게 만드느냐 하는 내용이 그 뒤에 나와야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네 번째로 단락 전개 방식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설명, 대조, 논쟁 중에 어떤 거냐 하는 거죠. 저 문장은 설명, 대조, 논쟁 중에 어떤 걸 나타내죠?
설명하는 것 같아요.
예, 설명하는 거죠.
예.
좋습니다. 이 설명 방식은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 사물, 사람을 설명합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 저 문장 어디에 해당되죠?
사회현상.
예, 사회현상이죠. 1300년대 당시에 푸에블로 인디안 사회에 있었던 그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 문장은 설명 방식에 해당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문장만 주어졌을 때 그게 아무리 난해한 문장이라 할지라도 그 주제 파악, 단락전개 방향 예측, 단락전개 방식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어떻게 GRE 문제를 풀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GRE 문제는 9가지 문제 유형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제 문제, 두 번째는 언급된 사실 문제, 세 번째는 특정 어구를 언급한 이유 문제, 네 번째는 언급되지 않은 사실 문제, 다섯 번째는 특정 문장을 선택하는 문제, 그다음에 여섯 번째는 추론 문제가 제시되고요. 그다음에 일곱 번째, 세 개의 선택지들 중 맞는 거 모두 고르는 문제가 제시되고, 그다음에 여덟 번째, 글의 구성, 문장의 기능 문제, 그다음에 아홉 번째로 저자의 태도, 어조 문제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9가지 문제 유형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답은 단락 구성의 내용을 활용하는 것이죠. 자, 단락 구성은 상위 개념, 중간 개념, 하위 개념 이렇게 나뉘죠. 상위 개념은 주제 문장, 그 다음에 중간 개념은 주제 보충 설명인 방법 이유 열거, 그 다음에 하위 개념은 근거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9가지 문제 유형이 단락 전체 내용을 다 암기하고 풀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 문제마다 그 단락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특정 부분에 대해서 관련해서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 단락 구성의 특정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예를 들면 주제 문장에 초점 맞춰서 나온 문제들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주제 문제, 두 번째는 추론 문제 중에서 단락 전체의 함축적 의미를 묻는 건 주제 문장을 보고 답해야 돼요. 또 그리고 장문 독해 not except 문제는 각 단락의 주제 문장을 참고로 해서 답해야 됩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다 읽고 풀기에는 너무 길어요. 예, 그 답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 개념, 즉 주제 보충 설명을 하는 이 중간 개념, 예, 방법, 이유, 열거, 예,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6가지인데, 예를 들면 아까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그 푸에블로 인디안 같은 경우에 원인 결과가 나왔잖아요. 예, 주제 문장에. 그러면 주제 보충 설명으로 어떤 게 요구되죠?
어떻게.
어떻게, 방법이죠. 그죠? 어떻게 푸에블로 인디안들이 1300년대에 그 거주지를 포기한 게 현재 그 고고학자를 당혹해 하느냐 하는 그 방법이 나와야 되는데, 그 방법이 언급된 사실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추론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요. 결국은 이쪽 그 방법과 관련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건 중간 부분입니다. 중간 개념에 초점 맞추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하위 개념, 그 예시로 그 근거를 이제 설명하는 이 하위 개념에서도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증거를 묻는 문제, evidence 문제가 바로 이 부분에 관련해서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되고요. 또 특정 문장을 선택하는 문제 또는 특정 문장의 기능을 묻는 문제가 바로 여기서도 출제될 수 있습니다. 중간 개념에서도 출제될 수 있지만, 그리고 또 글의 구성 문제나 저자의 태도 어조 문제는 첫 세 문장을 읽으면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뒤에 것까지 다 보지 않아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세 개의 단락, 세 개의 선택지들 중에서 맞는 거 모두 고르는 문제는 그 문제가 요구하는 범위가 단락 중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를 이제 알기를 요구합니다. 단락 전체 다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결국 이 9가지 문제 유형은 단락 구성 중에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되느냐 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을 잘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어떻게 예습 복습 자료를 활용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 답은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란 과연 뭐냐 하는 거죠. 메타는 위라는 그런 영어이고요. 인지는 이제 한자 말입니다. 인지란 이제 아는 걸 말하는데 메타는 그 아는 것 이상 초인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메타인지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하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지만 설명을 해보면 잘 설명하지 못하는 것들 있잖아요. 사실은 모르는 거죠. 그런 건. 그죠? 그래서 공부를 못하는 학생일수록 메타인지 능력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학생은 무엇을 모르는지 모르고 무엇이 중요한지 잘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메타인지를 높여야 되는데 메타인지를 높이는 방법은 예습복습 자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습복습 자료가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험생은 이 자료를 통해서 GRE 지문을 읽고 GRE 문제 풀 때 어떤 것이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틀린 문제들을 복습함으로써 틀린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틀린 문제들을 왜 틀렸는지 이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놔두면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또다시 틀리잖아요. 우리가 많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알아야 다음번에 틀리지 않는 것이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예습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의 두 자료가 예습 자료들입니다. 이 자료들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첫 번째로 목차에 나온 용어에 대해서 스스로 질문하고 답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논쟁 방식이라고 목차에 나와 있는데 논쟁 방식은 뭐지? 이거는 설명 방식과 대조 방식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또 논쟁 방식에 쓰이는 어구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건 어떤 걸까? 예, 논쟁이니까 뭐 공격적인 그런 쪽이겠지? 라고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거 맞아도 되고 틀려도 돼요. 예, 괜찮습니다. 어쨌든 그냥 나는 알고 있다, 뭐 막연하게 그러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왼쪽 자료의 두 번째 자료입니다. 노랗게 표시된 게 첫 번째 문장인데 이 첫 번째 문장 주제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주제가 되려면 구정보입니까? 신정보입니까? 신정보이죠. 예, 그래서 원인 결과가 나오든 또는 결과만 나오든지 간에 그게 새로운 정보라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단락 흐름을 결정하는 어구가 있을까? 예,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에 보면 이게 however가 나오면 바뀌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or example이 나오면 그 예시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however 같은 경우는 아예 주제 자체를 바꿔놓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 결정어구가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단락 전개 방식은 뭘까라고 예측해 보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게 설명이냐, 대조냐, 논쟁이냐, 예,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 저자 입장을 생각해 보는 거죠. 설명 방식의 단락 전개라면 저자는 새로운 정보를 설명하거나 아니면 개인적 의견을 제시할 겁니다. 그 다음에 대조 방식인 경우에는 저자는 차이나 대조를 서술할 것이고요. 논쟁 방식이라면 저자는 공격적, 직접 이제 논쟁에 참여하는 거니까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논쟁에 참여하지 않고 중립적으로 서술하거나 아니면 어느 한쪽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중 어떤 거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죠. 자, 그 다음으로 복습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자료가 복습 자료이고요. 자, 이 자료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복습할 거냐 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복습의 핵심은 분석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본문 분석이고요. 두 번째는 문제 분석, 세 번째는 보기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본문 분석은 주제가 나와 있고 주제 보충 설명으로 어떤 게 나오냐 하는 거죠. 방법이냐 이유냐 예시냐 하는 건데 그 내용을 빈칸에 일단 적고 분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분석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추론 문제인데 저 추론 문제는 단락 전체의 흐름과 관련된 문제라서 주제 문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 문장의 핵심 어구와 이번 문제의 관련 내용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기 분석입니다. 보기에 대명사 it이 나오고 있는데 it이 가주어인지 아니면 지시대명사로서 문제에 나와 있는 어떤 명사를 가리키는지 적어보는 겁니다. 자, 2번 정답은 B입니다. 예. 그 B가 왜 정답인지, 예, 그리고 나머지 그 선택지들은 왜 오답인지를 핵심 어구를 중심으로 간단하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모르는 단어가 혹시 있는지 살펴보세요. 스토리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모르는 단어를 이제 적어놓고 이제 외우면 훨씬 더 외우기 쉽습니다. 또 하나는 해석하기 어려운 문장이 있다면 왜 해석하기 어려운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그게 해석하기 정말 어렵다, 예, 구문 분석이 안 된다 그러면 상세보기 페이지 질문과 답변란에 질문을 올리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예습 복습 자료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강쌤 GRE 홈페이지에 수강 신청 그 카테고리가 보이죠? 그 바로 밑에 GRE Reading 1, 2 부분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수강 신청 부분 중에 GRE Reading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그 부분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좌 상세 보기 이제 화면인데 거의 하단에 학습 자료실 부분이 나올 겁니다. 그 부분을 클릭하세요.
자, 30개의 자료가 올라와 있다는 게 보일 겁니다. 그 중에 우리는 1강부터 다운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1강 난해한 문장 이해 부분을 찾고 클릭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업로드 파일이 보일 겁니다. 그 부분을 클릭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다운받은 그런 자료를 열어주세요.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그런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다운받기에 성공한 것이죠. 좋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GRE Reading 기본 중급 수업 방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첫째, 어떻게 GRE 지문을 읽을 것인가? 둘째, 어떻게 GRE 문제를 풀 것인가? 셋째, 어떻게 예습 복습 자료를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